우리가 잃어버린 뭐 10년이 앞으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네. 대한민국.
대한민국이.
예.
사실 제가 뭐 한국 시장이 뭐 올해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근데 저는 사실 걱정되는 게 그동안 우리나라가 쌓아온 부의 양이 되게 적어요.
쌓아올린 부의 양이 적다고요?
네.
물론 우리나라가 전 세계 GDP 한 1.7%밖에 안 되긴 합니다만 그래도 많이 성장했잖아요.
네. 성장은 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이탈리아 같은 데 가보면 느끼는 건데, 이탈리아는 300년, 400년 된 건물도 그럴싸하게 지어서 계속 살 수 있어요.
음. 아.
그 안에서 사람이.
뭔가 문화유산처럼.
네.
예.
그리고 그러니까 모아놓은 게 되게 많아요.
아, 그런 개념으로.
근데 일본을 가봐도 일본은 50년 전에 지은 아파트에도 사람이 살 수 있고, 그리고 일본이 선진국으로서 그 경제를 영위했던 기간이 수십 년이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쌓여있는 사회의 부가 굉장히 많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일본은 이 단카이 세대가 지금 다 이제 고령자가 되셔서 지금 사회에서의 이전 소득과 기타 돌봄 서비스 등등을 누리고 계신데, 그 상황에서 게다가 기축통화여서 돈도 찍어낼 수가 있어요.
아하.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힘들잖아요.
음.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나라는 우리가 그래도 좀 돈을 잉여로서 모을 수 있게 된 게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15년?
음. 음.
그리고 우리나라가 조금 오래 건물을 쓸 수 있게 제대로 짓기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문제는, 근데 여기에 더해서 더 문제는 이탈리아는 매우 천천히 고령화가 진행되었고, 일본도 비교적 한국에 비하면 상당히 천천히 고령화가 진행되었는데, 우리나라는 훨씬 더 빨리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고, 약 15년 정도만 지나면 한국이 일본의 고령화 정도를 따라잡을 것이 예상돼요.
음. 빠르게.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제 부의 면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부를 쌓는 속도, 그게 이제 국력이고, 근데 그 부를 쌓는 속도가 이제 면적으로 이렇게 증가가 되려면 오랜 기간 동안 그 나라가 부강하고 부유했어야 되는 건데, 우리나라는 그 기간이 너무 짧았어요.
아. 예. 음.
근데 걱정이 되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어찌 보면 자본도 계속 유출이 되고 있고, 국민연금도 뭐 대놓고 현실적으로 우리나라 exposure가 없어야 되는 게 맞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가뜩이나 상황이 안 좋고 급변하고 있고 쌓여있는 부가 없는데 그마저도 우리나라를 빠져나갈 게 우려가 되어서, 사실 2040년대가 되었을 때 좀 우리나라가 어떤 형태로 사회가 굴러갈지가 저는 걱정이 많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사회 간접 자본이라든지 지금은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전기라든지 수도라든지 도로, 항만, 철도 이런 것들이 과연 제대로 굴러갈 수 있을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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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후화되고.
네, 이런 걱정이 되는데 이게 투자 얘기랑은 조금 동떨어진 얘기여서
네.
그냥 요즘에 제가 주로 제일 걱정하고 있는 내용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인구 구조도 이제 우리 이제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었죠.
네, 네, 네,
65세 인구가 전체 20% 이상 되는.
네,
그리고 인프라도 노후화되고 있고 생산 가능 인구는 비중이 이제 줄고 있고 세금 낼 사람보다 어떤 재정적인 도움을 받아야 될 사람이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잃어버린 몇 년의 시작 아니냐, 초입 국면 아니냐, 또 다들 어둡게 보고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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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우리가 일본을 항상 스터디를 하지만 일본보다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안 좋은 형태로 이 일이 벌어질 것 같아서 그게 이제 너무 두렵고 무서운 거죠.
그게 유일한 나라가 세계에서 대한민국이란 거고. 그래서 저도 그래서 되게 고민이 많아요. 그러니까 1월 2일에 우리나라 기획재정부가 2025년 경제정책 방향이라는 걸 내놨는데 제가 이쪽 취재하고 본 걸로는 진짜 눈을 씻고 봤어요.
네,
대부분 한국은행이나 민간기관의 전망치보다 기획재정부는 뭐 올해든 내년이든 성장률을 더 높이 봅니다.
네,
목표를 담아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네, 네,
근데 더 낮게 봤어요. 1.8%로. 그럼 그냥 이 재정을 집행하고 경제정책을 집행하는 정부가, 행정부가 우리는 그냥 이제 저성장으로 갑니다라는 것도 인정하는 혹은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 아닌가. 그럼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그냥 국장 탈출하고 해외로 나가고 해외 투자하고 유학도 해외로 나가고 자녀 취업도 뭐 요즘 많은 분들이 뭐 싱가포르로 보내고 일본으로 보내고 해외 취업 뭐 이런 것도 공부한다 하더라고요. 그게 맞나 싶기도 하고 너무 암울한 거예요.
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거는 제가 사실은 답을 찾지 못해서 저는 이제 네, 저는 뭐 산업이나 경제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근데 다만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성장 마인드셋을 우리가 사회가 다시 회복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 답을 알면 저도 노벨 경제학상을 받을 텐데. 그쵸?
그런 지금은 복지부동 마인드셋이 굉장히 만연해 있는 것 같고 주요 기업들도 그런 게 느껴지고 정부 관료들도 그런 게 느껴지는데 네, 근데 좀 사회가 굴러가는 논리, 의사결정의 방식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유연해지고 다이나믹해지고 그런 것들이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답을 못 찾아서 사실 저는 이거는 대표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아, 아, 맞아요. 너무 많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사실 제 유튜브 채널에
예, 예, 예.
경제와 관련된 분들을 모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여쭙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누구나 한번 겪어본 거면은 거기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요즘 많이 고민하는 그 대사 중에 하나가 영화 인터스텔라 포스터에 그런 문구가 있습니다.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다. 언제나 그러했듯이.
음.
근데 대한민국이 IMF 때도 그렇고 그때 뭐 한 5% 이상 역성장하다 막 10% 성장하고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도 그렇고 엄청난 역성장을 하면은 세계에서 가장 큰 V자로 반등을 해버렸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증시도 충격 이후에 가장 크게 먼저 빨리 올라가고 세계 수출 기지였으니까.
네. 네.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는 일시적인 충격이 아니라 장기 저성장으로 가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는 마주해보지 않았던 충격 아닌 충격인 거죠.
네.
그러니까 충격이면 차라리 빨리 올라올 텐데 그냥 좌절과 패배로 가는 거여서 저는 더 두려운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뭐 야식잡설 주제로 다이내믹 코리아라는 걸 좀 올렸었는데 뭔가 2000년대 초반에는 좀 사고도 쳐보고 뭐 좌충우돌도 하고 뭐 해보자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아까도 말씀해 주신 그런 복지부동 마인드셋이 너무 강해져가지고 저 같은 사람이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라고 해봐야 그 인터스텔라 그 머피였나?
네. 음.
그 책장 뒤에서 그냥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혼자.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저는 혼자 찾은 생각은 그겁니다. 다시 1%에게 맡기자. 어차피 100%가 다 성장을 못한다.
음.
예전에 이건희 회장님이 프랑크푸르트 선언할 때 그 삼성에서도 심지어 남 앞서가는 사람들 뒷다리 잡지 말라고 그 쟁쟁한 사장단을 모아놓고 그 얘기를 하셨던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저도 그 영상이 기억이 납니다.
네.
너무 그걸 보면서 이 얘기가 요즘에 너무 필요한 세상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100%는 못 바꾼다.
네.
대신에 1%라도 잘 나가게끔 만들어주자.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야, 지금 2024년에 그 낙수 효과가 말이 되냐, 그건 이미 효과 없다는 게 검증이 됐다 또 이러시는데 그건 방법이 없잖아요.
음.
근데 대신에 그들이 혁신 기업을 만들도록 하고 고용이 좀 늘어나게 하고 이 땅에 투자를 또 할 수 있게 하고 투자를 또 유치할 수 있게 하고 뭐 물론 좀 막연한 생각입니다.
음. 네.
예.
네. 근데 아무튼 네, 저도 한국은 답을 찾을 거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지금 이 와중에도 한국 주식 롱을 열심히 늘리고 있고 그렇긴 하지만요.
예. bias가 있습니다. 약간 좀 편향이 있습니다.
네, 저는 편향이 있습니다.
교수님이. 예.
네, 한국에 대한 또 애정이 있고요. 네, 아무튼 이게 장기 추세를 어떻게 우리가 하여튼 극복을 하고, 이 실은 정말 요술 같은 일이 필요하거든요.
음.
지금 봤을 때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300만 명 정도가 장기요양 서비스가 필요할 걸로 생각이 되고, 생산 가능 연령은 2,700만 명, 그 다음에 우리나라 전체 인구도 많이 줄어 있는 상태.
음. 음.
그 상태에서 그러면 뭐 돌봄이나 이런 것들을 정말 뭐 인력들을 뭐 해외에서 수입할 것인가, 그것도 쉽지 않을 거고, 정말 아무리 봐도 이 굉장히 매크로한 규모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사실 아무도 대비를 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마술이 아니라 요술이 필요한 시대잖아요.
네, 지금은 요술이 있어야만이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니 지지난 국회 때도 그렇고 지난 국회 때도 그렇고 국민연금 개편안 논의만 하다가 결국은 완성을 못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네,
답이 안 나오니까.
네, 네,
누구도 만족시킬 수 없고 모두가 불만만 가질 수밖에 없고 답은 안 나오니 아, 이거 뭐 요술공주 민키의 요술방망이가 필요한 것 같은.
네, 네. 근데 미국이 이건 약간 좀 또 다른 얘기인데 포커스에서 나간 얘기인데 딴소리인데요.
네네.
저는 미국이 코로나 때 약간 그냥 뇌피셜이에요. 방구석. 28, 3 세 가지 숫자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해요.
28, 3이요?
네, 20이랑 8이랑 3.
아, 28, 3.
네, 20은 뭐냐면 돈을 미친 듯이 풀어서 통화량을 1년에 20%씩 늘려서 실질 인플레이션을 1년에 20%씩을 걸어버리는데, 하지만 인플레이션 바스켓을 교묘하게 만들어놔서 실제로 인플레이션 통계에는 한 8%만 잡히게 만들고, 그 다음에 장난을 쳐서 장기 채권을 3, 4%에 잡아놓는다.
어떤 내용? 아. 음. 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어떻게?
28, 3, 2 논리가 나오면 실질 인플레이션을 자산 포함해서 1년에 20%를 거는데, 근데 지금 장기 채권을 3%를 만들어 놓으면 3, 4%를 만들면 seigniorage effect가 16%가 나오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정부 입장에선 돈을 엄청 때려 푸는데 실질적으로는 점점 점점 정부의 빚의 실질 가치가 떨어지는 효과가 나오는데, 그런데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굉장히 잘 성장하는 것처럼 보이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실질 인플레이션을 20을 만들고 뭐 예를 들어 CPI를 8%를 만들면 정말 근데 극단적인 제 말도 안 되는 계산이에요.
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러면 그 갭이 12%잖아요.
네네네.
그 말인즉슨 그냥 가만히 그러니까 0% 성장을 해도 28, 3의 세계에서는 인플레이션을 보정을 하면 12%가 성장하는 게 나오잖아요.
음.
그렇게 한 다음에 이 인플레이션을 이제 왜 그 부의 분수 개념 아세요 혹시? 이렇게 부가 이렇게 미국에서부터 해서 유럽으로 구라파로 한국, 일본으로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한 그 책을 예, 제목이 무슨 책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부의 분수라는 개념을 하여튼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음. 뭐 낙수 효과처럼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을 수출해 버리면 그래서 미국은 그래서 다른 나라로 인플레이션 또 수출해 버리고 근데 지금은 심지어 게다가 미국은 이제 석유, 가스까지 자기 안에서 나니까 그렇게 되면서 미국이 요술방망이를 통해서 성장을 할 거다라고 제가 코로나 때 이제 그 QE가 들어갈 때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아, 그쵸. 그게 가능하죠. 가스가 엄청나니까. 음.
그래서 그때 사실 저는 근데 달러 포지션을 그냥 늘리진 않았는데 달러가 휴지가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렇게 가져가면.
그 당시에도 그 달러는 장기적으로 약세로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전망한 전문가들 정말 많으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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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돈을 풀어내는데 어떻게 달러가 약세를 안 보이고 배기느냐. 근데 또 달러를 엄청나게 풀어내도, 그러니까 2008년 금융위기 때 푼 자산의 거의 10배가 풀렸잖아요. 그 이후에.
네,
전 세계에서 근데도 계속 달러를 모으고 있으니.
네.
전 세계에서.
근데 어쨌든 이게 결국에 저는 그래서 Fed의 요술방망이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결과로 그러니까 어찌 보면 사람들의 이 생활 수준, standard of living이라고 하나요?
음.
그런 것들은 별로 좋아지지 않았는데 어찌 보면 통계로 잡히는 성장률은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상황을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저는 이 결국에 금융의 요술 방망이가 있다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그냥 개인적인 그냥 망상이에요.
음.
근데 김현성 작가라는 분이 계신데 그 제목을 말하면은 이 수익을 발생할 수 없게 될 겁니다.
네. 왜요?
대한민국이라는 책을 쓴 분인데 이 대한민국이라는 단어가 이제 여기 등장하면은 이제 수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 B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오. 어.
네, 그래서 땡땡하는 대한민국이라는 책을 쓰신 분인데 이분 주장이 굉장히 기묘합니다.
네네네. 어.
이분은 이제 재정을 정부가 써야 된다.
예, 그쵸.
정부가 케인지안적인 방법으로 돌봄이나 서비스업과 관련된 재정을 많이 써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장기요양보험 이제 간병인 이런 수가들 있잖아요.
음.
이런 것들을 대폭 늘려서 결국에 우리나라에서 생산성이 낮은 분야인 서비스업의 생산성을 높여야 된다고 주장을 하세요.
예. 음.
그러면은 이런 뭐 간병 서비스나 뭐 사회복지 서비스 이런 데에 들어가는 돈의 경우에는 결국에 내수에서 돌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내수가 살아날 거다라고 주장을 하시고 이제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제 세입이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에 푼 돈이 결국에 돌아올 거다.
음. 음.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은 이제 특히 대기업만 생산성이 높은데 가장 생산성이 낮은 서비스업이 생산성을 확보하고 우리나라의 산업 구조를 개편하기 위해 정부가 돈을 좀 써야 된다는 주장을 하세요.
어, 어. 음.
그래서 일본처럼 우리가 기축통화국은 아니지만 재정을 잘 활용하면 요술방망이도 가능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필요한 분야기는 해요. 저도 요즘에 많이 느끼고 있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그 왜 가계, 기업, 정부 3대 주체 중에 가장 건전한 건 정부.
네. 네.
가계 부채도 기업 부채도 GDP 대비 100%가 넘어 있는데 정부 부채는 50%.
네.
물론 뭐 한 30%에서 50% 너무 10년 사이에 빠르게 올라와서 재정 건전성이 좀 빠르게 악화되는 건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돈을 쓸 수 있는 주체는 가계, 기업, 정부 중에 정부다.
네.
물론 이것도 뭐 정치하시는 분들 철학마다 좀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만 저는 요술 방망이 하나 찾았습니다.
네.
두 개 있습니다.
아, 찾으셨어요?
두 개.
아,
대왕고래 프로젝트랑 초전도체. 이것만 되면은
잠깐만. <laughs> 진심이세요?
아, 진심. 아니 왜냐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clears throat> 우리가 미국을 천조국이라고 하잖아요.
네.
아니 그 나라에서는 뭐만 하면은 그 셰일가스가 빵빵 나오고 뭐만 하면은 리튬도 거기서 빵빵 나온대.
네.
없는 게 없어.
네.
그래서 아, 참 우리나라도 그 천조국처럼 뭐 좀 있으면 좋겠다.
약간 야식 잡설 느낌으로. <laughs>
오죽하면.
네.
왜냐면 이제 요술방망이를 바랄 수는 없겠지만 이게 경제학자분들도 많이 얘기하는 게 결국은 그러면 이제 수출 중심의 천수답 같은 경제 구조.
네.
물론 수출이 잘 되면 좋지만 내수 규모를 키워야 하는데 내수에서 생산할 사람, 소비할 사람은 줄고 있고 고령화되고 있고 그럼 내수를 뭘로 키울 것이냐.
네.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참 안 됩니다.
네. 네. 아무튼 이게 잘 좀 되면 산업 구조가 개선이 되고, 김현성 작가가 얘기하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뭐 외식 물가를 높여도 그거를 감내할 수 있는 사람들의 소득 수준이 되고, 이게 선순환이 돼야 된다는 거죠.
되면
내수가 올라가면서 소득이 올라가고 같이.
그렇죠. 근데 그게 미국은 되고 식당 뭐 고기 가격 너무 비싸다, 스테이크 가격 비싸다, 뭐 팁도 너무 비싸다 하는데 그게 또 소득으로 보전이 되고 답을 찾을 겁니다.
네. 미국은 되는 거죠. 네. 네. 답을 찾을 겁니다.
늘 그랬듯이.
네. 정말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거기에서 이제 뭔가 답을 우리가 지금 전달해 드릴 수 있다면 저희는 이제 노벨 경제학상에 같이 도전을 해야죠.
네. 그러겠죠.
우리 서울아산병원 노년내과 정희원 교수님에게 오늘은 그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너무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말씀드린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럽고 편집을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얘기 들으려고 모신 거잖아요. 거의 안 하는데 우리.
네, 잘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너무 이상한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피디님 믿겠습니다. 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네, 불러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조만간 또 뵙겠습니다.